이 시간 함께 찬양 드리며 예람 수요 정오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놀라우신 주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름다우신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예람 수요 정오기도에 오신 동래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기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리고 죄를 범합니다. 종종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일어서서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다시 하나님을 따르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시 우리의 교만함과 방종함에 굴복하고 맙니다. 하지만 염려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시 자백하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사실 단순한 기도는 때때로 다시 시작하는 기도라고 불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단순한 기도입니다. 존 달림플은 우리는 이런 기도, 즉 단순한 기도 이상은 드릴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부족함과 필요를 넘어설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단순한 기도를 실제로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무엇을 어디서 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그것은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모세가 불붙는 떨기나무 앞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셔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자신이 거룩한 곳에 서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현재 있는 곳이 거룩한 땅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곳이 직장이든 가정이든 동료, 친구, 가족, 그 누구와 함께 있든 그것이 바로 기도를 배우는 곳입니다. 가장 자연스럽게 단순하게 일상의 경험들을 기도하려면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일어난 평범한 사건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때로는 밤잠을 못 잘 만큼 엄청난 시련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우리의 상처와 고통과 실망을 아뢰 수 있습니다. 왜 접니까? 왜 제가 이 아픔을 당해야 합니까? 이렇게 좌절과 슬픔과 분노에 대하여 호소하는 것이 단순한 기도의 언어이기도 합니다. 길을 잃고 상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동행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이웃 사람이 무심코 내뱉는 한마디가 우리 속에 있는 분노, 시기, 두려움 따위의 감정을 모두 폭발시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솔직하고 정직하게 그 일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그 감정 뒤에 숨어있는 상처를 치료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자유로이 불평도 하고 따지기도 하고 외치기도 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에서 이렇게 호소하기도 하였, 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분노와 좌절과 실망까지도 완전하게 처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렇듯 우리는 일상적인 생활에 관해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며 아뢰 수 있어야 합니다. 자유롭고 숨김없이 상처를 나누고 슬픔을 나누고 기쁨을 나눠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모에게 올 때 그러하듯이 하나님도 사랑과 긍휼로 우리의 말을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측량할 수 없는 귀중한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순례자는 자신이 젖된 아기가 어머니 품에서 비로소 평안함과 고요함을 되찾고 잠든 모습과 같다고 보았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주님 품 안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일촌 삼목장 삼순의 양승자 명예권사님. 최근 들어 평소 드시는 약도 드시지 못하고 기운이 없이 말을 잘 못하는 상황이라 해운대 백병원에 입원하여 몇 가지 검사를 받았습니다. 정확한 병명보다 고령으로 인해 오는 증상으로 약물 치료를 병행하면서 경과를 지켜보겠다고 합니다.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팔촌 삼십목장 삼순의 윤인숙 명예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췌장암이 재발되어 투병 중인데 모든 통증이 사라져 항암치료 잘 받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온전히 회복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구촌 삼십일 목장 이순의 권은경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권은경 성도님 친정아버님 그 권호수 권사님께서 평화, 폐암 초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구월 십삼일부터 방사선 치료 십오 회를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 받습니다. 치료 과정 속에 주의 도우시는 은혜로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소서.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또 예람 수요 정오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 단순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그 고백과 그 내용을 통해 주님께서 받으시고 우리의 온전한 어, 주님께서 주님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시며 주님께서 치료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촌 삼목장 삼순의 우리 양승자 명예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최근 들어서 드시는 약도 드시지 못하고 기운이 없이 말을 잘 못하는 상황이라 병원을 찾아 몇 가지 검사했지만 그 병명이 정확하지 못하고 고령으로 인해서 오는 증상으로서 약물을 함께 병행하면서 경과를 지켜보겠다라고 하나님 또한 결과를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고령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고 주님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귀한 마음을 주님 아시오니 아버지 우리 권사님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권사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팔촌 삼십목장 삼순의 윤인숙 명예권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췌장암이 재발되어 투병 중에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낙심과 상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치료시켜 주셨는데 또다시 또 재발되어서 하나님 또한 그 가정들을 하나하나 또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가정, 모든 가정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잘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통증이 사라지고 항암치료를 잘 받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정말 온전하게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시고 모든 것 주님 인도하실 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 가운데 하나님 마음에 든든하게 하셔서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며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천 삼십일 목장 이순의 우리 권영경, 권은경 성도님의 아버님께서 폐암 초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 폐암 초기 판정을 받는 과정 가운데 또한 발견할 수 있는 또한 상황을 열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구월 십삼일부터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될, 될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십오 회 많은 해, 회차가 진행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하나 진행될 때마다 어렵고 힘들 것이고 아버지 하나님 그 과정을 하나님 없이는 견딜 수 없는 아픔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치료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붙잡고 한 해 한 해 더 받아갈 수 있는 하나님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과 하나님 나아가는 결단을 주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권호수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우리 권은경 성도님 가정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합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후반기 사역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시작됩니다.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 협력하여 섬기는 모든 자들에게 기쁨의 영을 허락하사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고하는 교회 학교 선생님들과 또한 교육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또한 우리 학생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미래의 지도자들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소서. 항정신 선거를 통해서 세워진 일꾼들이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잘 훈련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교회 공동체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많은 사역들을 또한 허락하시고 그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후반기 다시 이제 사역들이 시작됩니다. 많은 사역들이 이제 방학을 맞이하고 방학이 끝나고 아버지 이제 시작되는 하나하나 이제 처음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모든 사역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역들을 통해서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고 또한 귀한 아름다운 섬김과 또한 그 섬김을 통해서 베풀어지는 모든 가정들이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그 기쁨이 넘침을 말미암아 내가 주님을 섬기는 마음들이 또한 넘쳐나게 하시고 그 넘쳐난 마음을 통해서 주님께 감사하며 또한 신앙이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많은 또한 이 지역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이 나라와 또 온 열방을 섬기며 나갈 수 있는 은혜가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수고하는 모든 선생님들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가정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그 직장 또한 모든 사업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직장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그 평안함으로 또한 담대하게 또한 직장 가운데 또한 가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 아이들을 섬길 때 사랑으로 섬기고 그 선생님 통해서 본을 받아 우리 아이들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관계가 유기적으로 하나님 이어가며 또한 그로 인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 교회가 날로 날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또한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미래의 지도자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존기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 많은 일꾼들이 세워졌습니다. 그 일꾼들이 이제 후반기부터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교육을 받을 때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잘 훈련받아서 하나님 나라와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주시고 헌신과 또한 주님 그 마음 가운데에 주님을 향한 마음을 향하게 하는 마음이 주님 다시 되살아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은혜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안보 위에 주님 함께 하셔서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개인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사역의 열매들이 아름답게 맺어갈 수 있도록 또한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이 시간 함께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나라를 주님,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모든 분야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개입하여 주시고 주님의 계획 가운데 역사하신 가운데 주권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며 그 모든 것을 주님의 은혜에 따라 또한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 교육, 안보 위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 대통령과 또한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 싸우지 아니하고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국민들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개인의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사역의 열매들이 아름답게 맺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혼자만의 시간들이 있을 것이고 또 그 사역 현장 가운데 하나 어려움에 붙, 붙들렸을 때, 붙잡혔을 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그 땅 가운데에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모든 사역 현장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밀이 떨어져서 많은 열매들 맺어가는 것처럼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선교사님 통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밀알이 되게 하시고 그 밀알을 통해서 많은 열매들이 맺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음악에 맞춰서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